노아의 아들 샘과 함과 야베스의 족부는 이라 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베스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왕과 두발과 메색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밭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이오. 구스의 아들은 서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요 라마의 아들은 서바와 드다니며 구스가 또 님으로 쓸라하으니 그는 세상의 첫용사라 그가 여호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 앞에 님으로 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신할 땅의 바벨과 에렛과 아갓과 갈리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아수르로 나아가 니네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네외와 갈라사의 레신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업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러하빔과 납두힘과 바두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두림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동과 햇을 낳고 또 여부수족속과 아무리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루아 족속과 서활 족속과 하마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난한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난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라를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무라와 아드마와 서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베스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아수로와 아르박사과 룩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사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닥과 셀렙과 하살마렉과 예라와 하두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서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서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샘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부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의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아멘.